안녕하세요, 인연입니다. 어, 구리에서 이렇게 코스모스 축제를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어, 아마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아마 사람들이 많이 방문할 거예요. 여기 제가 구리에 살 때도 보면 엄청나게 코스모스 축제 구경 많이들 오셔가지고 어, 좀 차량들이 많이 붐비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저희처럼 자전거로 이렇게 축제에 방문하신다면 어, 이렇게 이쁜 코스모스도 좀 구경하고, 그리고 손쉽게 자전거로 어, 구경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죠, 자전거. 지금 이른 아침인데 어, 코스모스 아직 축제가 시작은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구경들 하러 많이들 나오셨네요. 어, 코스모스가 진짜 이쁘네요. 어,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, 진짜. 아, 오랜만에 반지 반포에 왔습니다. 어, 이렇게 무슨 땡땡이 마켓이라는 어, 행사를 진행을 하네요. 어, 어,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반지에 왔고요. 이제 이쪽에서 잠깐 구경하고 어, 오늘은 회사에 일이 있어가지고 회사에 가봐야 돼요. 그래서 잠깐 회사 들렸다가 또 어, 집에 가야죠. <laughs> 아, 지금 앞에 저도 몰랐는데 어, 이천십구 가로수길 그래피티 낙서해봐라는 행사를 진행을 하네요. 이렇게 가로수길을 음, 다 막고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나 봅니다. 어, 가로수길을 이렇게 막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뭐 얼굴에도 타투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어, 우와, 되게 색다른 이벤트인 것 같아요. 가로수길 그래피티 낙서해봐 거리축제. 아, 이따가 뭐 이제 차에도 그림을 그리나 봐요. 오, 완전히 엄청 큰, 아마 여기도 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어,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늘 이렇게 열한 시까지 하니까, 밤 열한 시까지, 이십삼 시까지 하니까 어, 놀러 오셔가지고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